어, 해마다 어, 우리 인사동 남인사마당에서 어, 해왔습니다. 해왔고 또 금년에는 또 이 자리가 어, 종로구에서 특별히 예, 주말마다 저희 인사동 예술가분들에게 할애해준 예술문화 공간입니다. 그래서 어, 금년에 이 행사를 여기서 갖게 돼서 더욱 기쁜 행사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이 자리에 예, 인사동에서 지난 한 사오십 년간 많은 후학들을 가르치고 어, 문화예술을 이끌어오신 양태석 어, 회장님께서 나오셨습니다. 잠깐 축사 말씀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오늘 이 뜻깊은 행사에 참석한 것은 아마 우리 단군 선조께서 어, 다 봐라 이렇게 난 것 같아요. 어, 이, 오늘 이제 한국 혼부활운동 어, 연합본부에서 주최하고 종로미술회 주관하는 어, 을사년 입춘절 정말 뜻깊은 일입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매우 어지럽고 혼돈 상태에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내전 상태라도 아, 사회가 온갖 비리와 폭력이 난무하고 상대방을 끌어내려야 자기가 산다는 아주 오만본설한 정신을 가진 정치인들이 다 바글바글하기 때문에 어, 정말로 어, 우리 시대에 새로운 정신운동이 일어나서 어, 그런 사람들을 배제하는 그야말로 어, 나라를 위한 정신운동이 필요하지 않느냐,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중에 사람들은 얼마 모였습니다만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에, 나라를 위하는 정신과 어, 세계의 평화를 기원하는 그런 정신으로 우리가 똘똘 뭉쳐서 어, 어지러운 세상을 바로하고 어, 나라가 평안하게 되기를 우리가 열심히 운동을 해야 되겠습니다. 날씨도 추운데 이렇게 에, 음식도 차리고 어, 제전을 마련해 주신 그, 어, 우리 본부 여러분 정말로 수고 많았습니다. 아, 저는 인사동에만 사십여 년 동안을 살아가지고 인사동에서는 내가 나이가 제일 많아요. 그래가지고 어, 가는 데마다 어, 제가 아, 축사도 하고 합니다만은 이제 아, 육체적으로 어, 건강이 좀 부족해서 어, 참 안타깝습니다. 저는 이런 운동을 하고 싶고 어, 많이 옛날부터 참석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어렵더라도 정신을 바짝 차리면 아, 아마 좋은 세상을 만드는데 일조를 할 것이다. 그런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리 말합니다. 문화는 소중하고 예술은 귀중하다. 예술을 만드는 사람은 더 귀중하다. 이런 어, 보통 사람이 할 수 없는 이런 행사를 하는 것도 하나의 예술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부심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 시대에 이만한 아, 정신을 가진 사람이 있다는 것만 해도 정말로 어, 우리나라가 아직도 돈이 남아있다. 단군 선조의 홍익인간과 이화세계를 우리가 꿈꾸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잘 살아야 되고 평화롭게 살아야 되는데 에, 괜히 에, 우리나라를 집어삼키려고 중국에서 상당히 에, 지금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배척해야 됩니다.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나라를 위해서 앞으로도 열심히 기도하고 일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양태석 선생님께서는 많은 분을 바라보고 계시는 물론 알고 이렇게 기력이 왕성하셔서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아, 다음에는 이 예술마당, 인사동 예술마당의 회장을 맡고 있는 종로미술협회 이애란 회장 모시고 잠깐 말씀 듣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할까요? 네. 아, 뭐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종로구청하고 여기 예, 협업을 해가지고 여기 이 자리를 마련을 했는데, 여기 오늘 단장 선생님 주관하시는 여기 한국혼부활운동본부에서 이렇게 훌륭한 이렇게 잔치를 해주시니까 그 선생님 감사합니다.
또 그리고 여기 회원분들 나오시고 오늘 많이 좀 나오셔서 축하를 해야 되나 기도를 해야 되나 <laughs> 기운을 좀 잘 되라고 해야 되는데 많이 못 나왔네요. 근데 지금 참석 계신 분들 대단히 감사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앞으로도 좋은 일 많이 하고 어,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어렵습니다. 대통령은 감옥에 계시고 우리가 기원을 해서 좋은 일 많이 있게 또 오늘로서 어, 어려운 일 다 없어지고 좋은 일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여기 오신 선생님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 공간은 아, 앞으로 일 년 내내 주말에는 이제 저희들이 예술가들이 나와서 여기 전시도 하고, 어, 어, 미술인뿐만이 아니고 다른 장르의 예술가 나오셔서 어, 협업하는 여러 공연도 하고 아마 그렇게 활성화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소문 좀 내주시고, 어, 어느 시대에든 예술가들이 그렇게 어, 잘 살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정신과 그들 예술 세계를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습니다. 그래서 그런 예술가들이 마당이기 때문에 여기를 기억해 주시고 홍보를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음에는 아, 우리 윤승길 한단련 사무총장 잠깐 모시겠습니다. 잠깐 나오십시오. 아, 우리나라의 그, 어, 삼일절, 개천절, 어, 광복절을 지난 한 사십 년간 꾸준히 행사를 이끌어온 실제적인 그런 그, 저, 실무 책임자로서 큰 일을 하신 애국자이십니다. 아, 우리 행사에 같이 어, 적참하는 분입니다. 윤승길 사무총장 한 말씀 듣도록 박수를 맞이해 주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그 시작이 반이라고 입춘 행사를 네, 많은 분들이 안 계시지만 아마 서울 시민들이 다 좋아하고 우리 국민이 좋아할 수 있는 입춘 행사를 시작한 데 대해서 오늘 솔직히 축하를 드립니다. 아, 저는 좀 전에 뭐 말씀드린 대로 어, 남북을 한 백오십 번 오가면서 한 삼십 년 동안 통일의 길을 열어오고 또 우리 민족이 맺혀있는 한인 강제징용으로 끌려가신 분들이 한 백만 명 이상이 못 돌아오신 분인데 그분들을 모셔오는 일을 여기 계신 분들하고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나라가 어렵고 힘들지만 오늘 입춘은 특별한 게 민족의 새로운 좋은 기운을 좋은 봄을 맞이하는 그런 입춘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금년 내내 금년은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선흉후극이라는 얘기가 들었어요. 금년 이렇게 여러 가지 나라 돌아가는 걸 보고 새해는 봄에는 어려움을 겪지만 봄이 넘어가면서 나라에 굉장히 좋은 길이 열린다. 그 선흉후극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 모시고 한 해 동안 좋은 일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곳곳에는 어, 정말 애국자들이 많습니다. 어, 서울뿐만이 아니고 지금 이 순간에 여러 곳에서 여러 뜻 있는 일꾼들이 이런 기도를 하고 어, 입춘 행사를 하고 있는 걸로 어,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laughs> 말씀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불러주셨어요. 네.
그래서 오늘 서울 한복판에서 이런 입춘 행사를 통해서 새로운 봄, 새로운 시대의 아침을 만나는 여러분들, 여기 나오신 여러분들이야말로 진정한 우리 임시호 애국자이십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 한 분 더 모셔보겠습니다. 민한홍 선생님 잠깐 나오시죠. 아, 이분께서는 아, 그동안 단군 사상 연구도 하시고 단군 운동을 하는 그런 분인데 여러 가지 계획도 어, 여러 가지 좋은 계획을 갖고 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는 서대문에 살고 있고요. 올해 일월 십일 날 강화도 참성단에 철조망이 쳐져 있다고 해서 이거 좀 철거해달라고 일 차 얘기가 왔다고 했어요. 박영철 총리스님하고 일월 십일 날 아홉 명이 들어가서 건의를 해서 삼월 달부터 철거해가지고 올 개춘절까지 완료하고 해놓겠다고 확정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 기회로 해서 단군 연합회를 결성을 해서 올해부터 한 삼 년에서 오 년간으로 해가지고 우리 단군 사신을 휴일로 지정하자는 얘기와 또 음력 개천절을 찾아오겠다는 거, 또 우리 단군 성지를 강화도 만산 일대에 단군 성지 건설과 성전 건립에 대해서 추진하자는 것이 이게 좀 많이 공감이 됐어요. 그래서 국토부에서부터 여러 관계부처까지 협력이 되고 국회까지 얘기가 돼가지고 뭔가가 좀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올해부터. 오늘 초청을 받고서 이렇게 나왔는데 아마 이런 보고를 하라고 나온 것 같습니다. 연락을 해주셨으니까요. 삼백만에서 이백만 서명을 받아야 돼요. 국회에서 통과시키려면은. 그래서 여러 단체들이 충분히 협력해가지고 이번 기회에 우리 국조단군을 우리나라에 시적적으로 반듯하게 올려놔서 예수나 부처한테 휴일을 해주는 거, 우리 단군한테 못 준다는 거는 뭐가 좀 잘못돼가고 있어서 우리 국민들이 많이 공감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힘을 많이 써서 많은 서명을 해준 다음에 반듯하게 찾아왔으면 하는 것이 바람입니다. 오늘 이거 보고 드리려고 온 걸로 알고 여러분한테 많은 힘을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우리 윤 회장님도 어, 수고를 많이 하십니다만 현재 그 강화도 어, 도민들께서 어, 지금 작년부터 어, 새로운 어떤 시대의 흐름이지만 단군 정신을 다시 복원하려고 하는 그런 기운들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기도해 주시고, 단군은 단군이 아닙니다. 우리 민족 역사의 선도인이십니다. 어, 우리나라가 과거 이만 년, 뭐 이상 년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만 그 역사 속에서 유구한 그런 정신 문화를 통해서 전 세계로 많이 전파시켰습니다. 어, 드디어 이제 새로운 시대가 오는 어, 이십일 세기 후반부터는 전 세계의 새로운 기운을 또 단군을 통해서 어, 전파된다는 그런 여러 가지 예, 말씀들 많이 주셨습니다. 그것은 저희 얘기가 아니고 우리나라만의 얘기가 아니고 전 세계의 철학 사막에서 명실공히 인정하고 그렇게 얘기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거기에 주인공인 여러분들, 주인나라인 대한민국이 앞으로 위대한 나라가 되도록 같이 기도하고 어, 실천하는데 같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일부 행사를 어, 이렇게 예를 마치고 어, 일부 행사 마지막으로 우리 아리랑 춘향 선생님 모시고 우리 민족의 영원한 주제곡 아리랑 노래를 같이 부르는 걸로 하겠습니다. 춘향 선생님 나오시죠. 박수를 한번 주시죠.
아, 그러면은요, 뭐, 네, 마무리, 일부 마무리 행사 다음에, 되나? 응.
어, 그리고 요 아리랑 노래가 끝나고 여기 지금 우리 고마 수순회에서 오뎅을 좀 준비했습니다. 오뎅 좀, 어, 좀 먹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저희들 지부터 이제 춘첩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춘첩을 여러분 다 꼭 받아가시기 바라고, 어, 이제 오후 시간까지 시민들이 오시면 또 춘첩도 저희가 나눠드리고 오늘 같이 또 덕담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아유, 우리 저기, 제가 노래하기 전에 공주, 여기 마고 팀에서 새벽부터 이렇게 많은 준비를 해요. 그래서 고생이 많으시네요. 우리 공주, 저기 마고 팀을 위해서 힘찬 박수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전국 방방곡곡 다니다 보니까 참 좋은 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좋은 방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국가와 아, 민족을 위해서 어, 열심히 하신 팀들을 제가 많이 보거든요. 근데 가장 그 봉사의 마음으로 어, 사비를 털어서 이렇게 좋은 일을 하셨다고
물적에서 갖다 놓으면 되는데.
어, 나라, 우리나라가 어렵게 행사를 하시는 분을 찾아서 사실은 대단하게 제가 느꼈어요. 아유, 안 되면 그냥 하죠. 그냥 하죠. 네? 네, 회장님, 그냥 할게요. 그냥 할게요. 될 때까지 아리랑 부르겠습니다.
스피커 어디 갔어? 아, 네.
자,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자, 같이 불러주셔도 됩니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넘어간다.
우리는 하나요, 우리는 하나요, 우리는 한민족, 우리는 하나요. 같이 부르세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네, 아리랑은 하늘의 소리요, 온 인류를 구원하는 노래요, 얼가 혼의 노래입니다. 아, 고개로 넘어간다. 홍익인간 이와 세계 정신이 되어 국민 모두 하나 되어 나라 바로 지키세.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아라리요
음악 주세요.
아리랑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넘어간다.
우리나라 세계에서 십 대 강국일세 한강에 기적이 흐르고 있네. 다 같이요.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우리 다 손에 손잡고 이게 강강술래 하면 어떨까요? 내가 여쭤보겠습니다.
아이고, 다쳐, 다쳐, 다쳐.
강강술래 우리가 하나 되는 국민화합 차원에서 우리 윤승기 총장님이랑 우리 마숙 대표님 어디 계세요?
다쳐, 이게, 이게, 이게 저, 다쳐.
다 손에 손잡고 예, 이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 좋습니다.
예, 음악, 아니 음악, 음악. 네, 손에 손잡으세요. 우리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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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화도 우리 전부 다. 예, 하나
내가 뒤로 가야 돼. 다쳐서 저, 절로. 응?
우리가 하나 되는 마음으로 지금.